마블 뽑기 열심히 하고 내 방송 와서 아, 난 50만 원에 몇 개 뽑았는데 이러는데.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뭐하는 새끼지 저거?
이거 녹이나 이런 거 조심. 모름?
머리 없다.
머리필 머리필 머리필.
벙커 뭐야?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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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아예 없겠다 이거.
아, 벙커 벙커한테 P 80.
똥거 안 맞아. 그냥
설고고.
P 나와 있네?
바로 에롱자.
벙커 벙커.
폭폭폭폭폭 설대폭.
이미지.
설악게 설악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중통 봐줄래?
일문 나오고 없고.
미션 성공. 레드팀
션노기 델라 세대 네대 10개까지.
션노기 필, 션노기도 필. 야, 다 필이야, 필 둘, 필 둘.
일문 피복 닌자 이게 또
뭐야, 피백짜리, 피백짜리. 니인치 쓰레까, 설다, 설다.
야, 둘 다 필, 둘 다 필.
A 4시 A 4시야.
뭐야 피백 잡았어 씨.
필에. 일문 클인데?
쇼딘 필 뭐가 피필이야 씹새끼야.
아니, 필 있어.
델라 델라.
P8 P8 둘 다
야,
둘 다 필이야,
P8.
형민에 있었어. 1문으로 돌아오는 거 조심.
그럼 둘 다 필.
P8이야.
아, 이거 뭐야? 나 혼자야?
아까
아, 나 혼자구나.
미션 실패.
잠깐만.
아니 나 다 필
블루팀
아니, 근데 나 이거 다 필에
중에 씨발 나 피백 잡았다고. 근데 내가
빠졌다 방금 빠졌다.
일기 낚시도 가끔 하거든.
티모 피일에 머리 녹이 사운드 있었어.
이렇게 피 딱일 피 딱일. 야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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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기 2기 2기.
이게도 이게도 이게도.
아니 리베가 왜 B에 있어?
우리 열자 그냥 A 해야 돼. 가자. 하나 둘 셋.
B가 안 보이는데? 일기.
리베 폭 쇼포
야, 저
깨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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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
없다.
하나 뭐야?
깨끗 보다, 그럼 또.
1.5.
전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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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난. A로 먹어. A 먹었어. A 먹어. A 먹어.
1.5, 1.5 전난, 1.5 전난.
컨디스나.
컨디션 하나야. A 먹어.
저거 하나야, 저거 하나, 저거 하나.
1번 필 다운.
나이스.
빠꾸 까줄게.
설대야 설대.
3mm 중컨디
3mm야?
1.5 전난이었어.
일문 째는 중.
빨리 잡아야 되는데 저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저거.
나 필이야, 필.
어.
3mm.
중컨 형 중컨 따.
나이스. 왔겠다, 왔겠다.
설대 앞 잠깐 모름.
머리 설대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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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앞.
설대 앞.
머리 조심.
바로 앞에 붙었어. 설대앞.
머리 봐줘.
설대앞.
설대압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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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앞에 머리.
쓰리깡.
P60.
패드 피는 법.
아 미안. 아.
미션 실패.
아깝다. 그게
아 슈팅포 깔 걸 그랬나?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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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머리타 빠졌다.
나왔어.
빠졌다. 우리 삐클리어만 보는 중.
나 기다려봐.
패스.
하나 빠짐.
머리 끼고
사운드.
천천히 해볼래?
하나 안 보여. 하나
천천히 해볼래?
임그라님 전난.
전난. 전난 광진이.
삐클리어 둘. 둘일 것
전난한데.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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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같은데?
안 보이는데?
아.
설대 필! 설대 P40. 아니 뭔 포즈야.
나 걸렸어, 이거.
그럼 걔 스나인가?
후방 A.
사우드 라플을 보고 있어.
라팠다 라팠다.
사우드 스나. 나이스. A 먹었다.
하나 컷.
A 먹었다.
A 먹었어? A 클리어?
일단 먹었어.
어.
A 먹음. 컨디 먹음.
쇼디는 클.
중길 모르고.
1문폭 하나 까줄게.
중 나왔다, 중도 나왔다.
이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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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쓰리깡
됐다.
나이스.
다운이야. 중통 나왔던 애.
중도 나왔어, 이거.
아니 중통 피 중통.
설에 A 설에 A 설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B 많다. B 많다. B 샀다. B 아파트.
B 들었다.
피 많아, 피 많아, 피 많아, 피 많아, 피 많아.
빼꾸 빼꾸 빼.
나 필, 다 필. 이거 다 다운이야, 삐꾸.
이층돌 아니야, 이층돌?
삐꼬 아니야.
방진 2층 방진이다. 2층 방진이다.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2층 퍼지, 2층 퍼지인데 A도 있어.
얘 지른 거 조심해. 지른 거도 몰라.
2층 클, 2층 클.
우리 만났다 보고 있어.
귀엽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홀텐
에이,
A 빼고
라플 열어.
올것 같은데.
A 갈게. A 갈게.
근데 그만.
홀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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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진까지 있어.
일본 레이저.
에이 에이 셋 에이 셋.
쓰다 빼고. 지금 쓰다 피모 필. 패스, 패스, 패스.
머리 머리 머리
어이.
빠졌어.
야, 삐꾸 들어왔다.
P37.
머리 머리 뭐.
머리 질렀고
일기, 일기, 일기 필,
30 30 30.
쏘다 쏘나는 거 본다.
일기 필, 일기 필.
이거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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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티모 필이다.
아, 앵글, 아,
앵글 P30에 쓰리깡 스나 붙어 있다.
앵글 어디 갔어?
쓰리깡 라플에 컨디스나.
앵글 어디 간지 몰라?
라플 30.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앵글까지 봤는데 이기네.
아, 뭐야, 이기동 보고 있다. 이기동.
이기에 설컨 사이즈나 컨디로 간다.
아, 철 안 하네.
일기 쪽이 필이에요.
컨디에 1기 P30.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P31이야.
한 번 기회 있잖아.
삐끗, 삐끗.
아 씨발. 아
실패. 레드팀 승리.
그 라플 필, 야, P30.
삐꼬 둘 아니야? 삐꼬 둘 아니야?
야, 필, 야, 필, 필, 둘 다 필, 먹어, 먹어. 얘 P6, P6이야, 얘.
올라가네.
P6, 흰컨 P6이야.
흰콩 같은데? 흰콩 같은데?
어, 흰컨 P6이야.
깜짝깜짝 깜짝 깜짝.
아 씨, 내가 왜 죽어?
블루팀 승리.
아 존나 열받네. 아.
아이.
사운드 있다. 사운드 둘 이상.
쇼딘
정면클, 정면클 쏘다 방진.
스나 조 이거 쇼딘 스나. 방진 피해라며.
쇼딘 스나?
왼벽, 왼벽 얼스.
왼벽, 왼벽.
아, 미안. 아, 쇼딘 스나 그대로, 쇼딘 스나 그대로, 쇼딘 스나 그대로.
다운, 다운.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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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클, 머리클, 머리클.
뭐야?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점프.
안 맞았다.
뺏고 있어, 뺏고 있어, 뺏고 있어.
삐꼬 있어.
찍고 있다. 형, 앵글 서줘.
클리어하자 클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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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비 들어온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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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알았다, 인코스, 인코스, 전남이, 전남이 델라.
나이스, 얘 삐크사.
하나 조심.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나가면 뻔했다. 그지?
같이, 같이.
홀로 홀로 홀로.
야, 삐크 빠졌다. 삐크 빠졌어. 삐크, 삐크 빠졌어. 얘 삐크 빠졌어.
아, 이겼다. 아.
얘 허리 들어왔어. 허리 들어왔어. 허리 들어왔어.
먹어라.
어딘데?
P40 40 P40.
그리고 왼쪽. 와, 씨. 46.
삐끄. 나 에임 관리가 안 되냐 요즘?
홀 안 들어왔어?
그리고 왼쪽.
한 대야.
필 필 필 필.
빠았어, 빠았어.
피따기, 피따기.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오케이.
블루팀 승리.
3대1.
아, 헬로키티가 맞았다.
그래, 헬로키티 맞았다니까.
저 울산에 있었죠, 저 예전에.
저다.
쪼다, 쪼다.
쇼답 쇼답 필 쇼답 필.
한 대, 한 대, 영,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기억자 홀로 빼. 기억자 레이저. 기억자인 몰라.
미션 블루팀 승리.
나이스.
어, 지지야 들어가.
필이야, 삐크 21.
정면클 정면클. 기억자에서 나가. 아, 이러고 있어.
A 보는 중 A 보는 중.
삐크 치즈겠다, 형.
필요 없어.
숨어 있는 거 아니면 이거 간 거야. 나 간다, 이. 무슨 몰라?
야 쇼실가.
못 뛰니까 지금.
우리 어딘데? 머리?
머리 낚시야?
나 쇼시각 머리.
아, 머리 낚시야?
우리 쇼진의 머리 낚시.
나
사운드 롱포.
롱포.
와 이걸.
마우스 있지.
아니, 뭔데?
A 마우스 있어.
마우스 있어. A 셋이야 우리 A 셋.
그냥 40초에 한 백샷 할게. A 빼고 빨리 와줘야
아,
우리 A 셋이야 A 셋 A 셋.
되겠는데.
이 셋이야, 이제.
하나 필.
스나 필 스나 필.
쌌다. 얘도 필인데?
미션 성공.
A 절대 안 보이네.
블루팀 승리.
쇼딘 쇼답 영웅이.
누구한테, 애쉬.
쇼다포 하나
쇼답 쇼답.
혹시 몰라요?
다운, 형, 나 필이야.
쇼딜리다 쇼딜리 쇼딜리 쇼딜리
삐
A.
쇼딜리 다필 다필 다필
둘 다 반피, 둘 다 반피.
나왔어?
다필 다필 나온 거 같아. 머리만 쳐봐 머리만 쳐봐.
근데 머리 폭 두 개.
어 1mm 라플에 쇼딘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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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머리
됐다.
1분 1분 1분.
질렀다, 머리 질렀다. 머리 둘.
반피 있어, 반피.
1mm 잡은 거야?
설대사 우리 본다.
안 된다.
설대사 나왔어. 설대사 나왔어. 쇼답 쇼답
아, 쇼답.
둘 다배 하나, 루키 하나인데?
쇼답에 다시 오른쪽 라인 오른쪽 라인 거기 오른쪽 라인.
쇼답이 하나 안 보여?
폭 가고 천천히 할 걸 그랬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얘 반피잖아.
나이스.
얘 돌았나? 머리 머리.
나이스.
반피, 반피, 반피.
얘 반피.
아, 삐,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잡는 건데. 미안, 미안.
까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몇 개나?
어. 아, 얘 슈노트포 두 개.
머리 채소 둘, 머리 채소 둘.
같이 설계하자.
천천히, 천천히 한 대. 나이스, 다운이다.
아, 나 설계 다운.
나이스.
2대 3대 2.
삐고 다운, 삐고 다운.
3대 2. A 많았어. 그리고 인베도 있어.
야, 피트보.
컨디, 컨디.
하나
나이스. 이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구롱님 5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와, 내 총알 세고 바로 와 있네.
컨디션 방금.
개끝 다운, 개끝 다운. 와, 개끝 몸샷 세발코 됐다.
매박당, 매박당.
해갈래?
그래. 아, 혼자 할게, 혼자 할게, 혼자 할게.
2층 있어, 2층 포지 있어, 2층 포지 있어.
장난, 장난 낙하 한 대. 장난 낙하, 나 필. 하나, 하나, 하나.
몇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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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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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서랍 끼겠다.
컨디.
한대사 나 반샷.
와, 또 봐?
에, 왜 건조도고 머리 나온다.
나 피일이라서.
건조도고 스나 머리 나온다. B 하나야.
전난, 전난, 전난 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나이스.
샷.
살아야 돼.
다 살아야겠다.
미션 성공.
아, 준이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레드팀
에이, 머리클.
컨테스나 안 빠졌다, 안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쇼딘 아, 너네 폭탄이야. 아, 진짜 미치겠네.
B,
나에 걸렸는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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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벙커 나왔어.
머리.
아, 쪼디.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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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아, 상거리, 상거리. 안 싸워.
상거리 백창.
2층.
와.
이게
여기 34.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방에만 있어.
아,
안 보여.
피 한 대 때렸거든 내가. 머리 가져?
그 피 없는 사람이 해도 뭐 해봐.
안 보여. 얘.
나 아니 A 설하고 있어 나 지금.
아, 달방이 수압했다. 기억자.
아, 기억자 조심해.
격자, 격자, 격자.
기억자 정면 조심해.
기억자, 기억자.
잡으면
롱설하고 있어.
롱설.
돼, 잡으면 돼.
롱설. 정면 설.
폭탄이
정면
A 맞다.
설치됐습니다.
있었다, 아마. 조심.
홀.
정면.
나이스.
정면 P27.
필.
필, 필.
하나. 롱포, 롱포, 롱포.
아, 정면대.
나이스, 피.
미션 성공.
나이스.
잘했다, 이거.
레드팀 승리.
아, 동영이 나이스.
잘했다, 이거. 다 잘했다.
호영이가 근데 B
어디 녹인 거야?
미션 성공.
1?
1.5 1.5
아, 존나 근데 클리어 해줬다
레드팀 승리.
와, 나이스다.
다행이다.
나이스 몇 명이야.
1.5가 근데.